이게 혹시 세제라도 잘못 들어간 게 아닌가 생각될 정도로 중국집 짜장면 느낌이 조금은 납니다. 요즘 따라 설거지를 하기가 더 싫어요. 어, 이렇게 게으른지 몰라. 차 안에서 앱테크를 열심히 했더니 눈이 빠질 것 같아요. 그냥 블로그에 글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. 엄마 배고파 죽겠다. 어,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? 짜장면도 먹었는데? 어, 원래는 힘들어서 놀이터 잘 안 오는데 오늘 덜 춥기도 하고 무엇보다 모니모? 오천 보 걸으면 젤리 준다길래 젤리를 돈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. 야, 일로와. 이쪽 내려와. 여러분 모두 모니모 만보기 하세요. 요즘 만보기에 빠져있어요. 왜, 왜, 왜? 엄마 들어갈까? 알았어, 엄마 올게, 올라올게. 엄마 올까? 어, 어, 이제 그만 파. 얘, 걔 죽어. 아, 그만 파. 너 개미 죽어. 일만 하다 죽으면 얼마나 불쌍하니. 어? 여기 파자. 땅, 한, 한 곳만 파자. 땅이 젖어 있어서 퍼기가 쉽네. 여기 파, 파. 아우, 되게. 어. 와, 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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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없는 돌들 다 없어져요, 저희요. 안 돼요, 안 돼. 엄마 앉아? 엄마? 엄마 앉아? 알았어, 올라올게. 알았어. 알았어, 엄마도 갈게. 아, 저, 앉아, 앉았어, 앉았어, 다 제발. 아유. 엄마 내려간다. 엄마, 엄마도 간다. 엄마도 간다. 어. 이제 제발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. 너 안고 가자, 엄마랑. 안 되겠다. 평생 여기 있겠어, 이러다. 어? 애기랑 놀다 왔더니 오천 걸음이 목표였는데 훨씬 훌쩍 뛰어넘었어요. 젤리, 젤리. 모니모 젤리 너무 좋아요. 짜잔. 이렇게 바꾸면 뭔가 좀 사행성이 있어요. 음. 이제 이유식 만들어야 돼. 아유, 왜 그래? 왜 그래? 엄마 이거 자르잖아요. 제발 가만히 있어봐요. 엄마 이거 자르고 있어. 기다려. 요리하잖아요. 저리 가. 위험해. 어, 이거 양파, 양파. 위험해, 위험해. 요즘에 뿌리는 식용유 세계에 빠져서 이게 처음엔 되게 안 나오다가 시간 지나니까 좀 제대로 나오더라고요. 반찬 쪽이 비었다고 막 손가락질을 해서 보고 빨리 구우려고요. 맛있지? 음, 생선 킬러야. 음. 인치 안 돼. 안 돼, 안 돼. 먹으려 하지 마. 맛있지, 소희? 아유, 그렇게 덜어내지 마. 콩만 먹지 마. 밥 좀 먹어. 꼭 반찬 쓰레기 같지만 나름 맛있는 거. 이게 뭐야?